못 들었어 유일하게 <목소리도> 돌아와서 할게 보물? 몸을... 음... 엄청... <목소리도> 자, 소문나기 전에 떠나야 되니까 지도 줘난 같이 가! 안돼! 날 데려가지 않는다면 이 지도는 다른 사람한테 넘길 거야! 그게 로즈아일랜드라걸 누가 알아? 내가 말해주면 되지 로즈 알렌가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들은 이 해적들밖에 없어. 이 한구에 해적들을 난리났지. 아 그래? 그럼 그섬에 보물 찾을 만한 곳 따들어 대봐. 너를 그냥 죽이고 지도만 뺏어 갈걸? 아 보물 앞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넌 몰라? 자 지도 가져와. 나도 갈 거야. 너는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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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내가 왜 안돼? 너 그건 괜찮아. 너무너무 어려. 열일사살이야나 진짜 멀가고 바다가 그렇지. 뭐. 지도 가져와. 나도 갈 거야. 너는 깜깜깜. 내가 왜 울까? 방에 된다고. 내가 잘할게. 해적이 아무 말만 듣지마 입만 살아서 해적이 그렇지 뭐 어. 절대 안돼 만약에 봄을 때무이하면 걱정 마 챙겨줄게 날 믿어 쉽게 안돼잘봐 이런 미친 야 이런 미친 야 세상 미친 놈 일루와 이 칼로 너의 배를 가르고 시도를 그 당장 꺼내야 돼 와! 아파도 조금 참고 기다려 죽는내 시간 별로 한 걸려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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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잠깐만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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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배를 가리겠다고? 어. 아이 지도는 여기 들어있어 날 데려가면 되잖아 우! 지도를 먹다니 이미 삭혔어 이제 똑같은 배를 탔다 지도를 먹다니 이미 녹았어 이제 미련한 티야 미친 거 나타나니 한놈해라보 못해, 쟤노